내겐 전화고 뭐이고 난 일체 불통이라 안 받으니까 누가 전해도 안 들어요.
예, 예. 예, 예. 예.
괴로워서. 그것도 한 60대까지는 이런 일이 있어도 되겠지.
예, 예.
지금 나인 이거 아주 괴로워요.
예, 예.
그렇다고 가라고 자꾸 욕하면 내 힘으로 싸울 수도 없고.
예.
그저 같은 값이면 내가 좀 고단해도 거기서 도움이 많이 돼요. 이 사는 이도 많고.
예, 예.
내가 젊어서는 100에 하나 실수 없다는 자신이 있어요.
예, 예.
지금 화공약이 너무 강해.
예, 예.
강하고 옛날에 좋은 약들은 하나 없고.
예, 예.
그러니 지금 살릴 방법이 있어요?
예.
쟤들 항암제라는 건 어차피 살인약이니 그건 죽을 사람에 한해서는 일 없고.
예. 예.
내가 죽을 사람은 살인약 꼭 써야 된다는 건 내겐 없잖아요.
예, 예.
알고도 쓸 수는 없거든.
예.
근데 이 농약 이외에 또 살인약을 쳐가지고 사람 먹일 수는 없거든.
예, 예.
그래서 이 함양에서 지어가라 하면 함양선 그 약물 좀 쓸만한 거 이 지리산 약이 많거든.
예, 예.
더러 대체하는데 또 이 미개족들은 그 영감이 약국 하니 그런 짓 한다고.
예. 예.
그 얼마나 미개족이 많아.
예.
내 평생에 보는 거라. 이거 한국이라는 건 이조 500년에 망조를 꾸며가지고 옛날에 그 왕이란 자가 한 걸 보고 이 수령 방백이 하는 걸 봐요.
예. 예, 예. 예.
그 뭐 살생을 자유로 하잖아요. 그래 싹 도적질 해가지고 나가고. 그게 500년을 그래 와서니 마지막에 도적질 하다 하다 나라 팔아 챙기고 말잖아.
예.
근데 얘들이 또 모두 그런 애들겠지.
예.
지금 교육계에 있지만 교육계에 지금 의리를 가르치고 도덕을 가르치는 사람 자체가 도둑놈 아니야.
예, 예.
에?
예.
천만 원, 몇천만 원 챙기는.
예, 예.
그 선생들이 도둑놈이니 그 제자가, 좋은 제자가 어디 있겠어.
예. 예.
그놈의 나라에서 살고 있다는 게 그 얼마나 힘들어. 내가 지금 부시를 그 전에 늘 애 못난 건 부신이라고 그런 소리 하지만 그 전에 존슨, 애 못난 건 존슨이야.
예. 예.
에?
예.
허지명을 우습게 봐.
예, 예.
그전에 그랬잖아요.
예, 예.
허지명을 우습게 보고 좋은 게 미국에는 없잖아.
예.
이번에 저 후세인이 같은 흉물을 우습게 봐.
예. 예.
그 부시 아니야. 그 얼마나 천치야.
예.
지금 와서 독일 사람 데려다 모두 설비한 거에 지금 탄로나지 않아요?
예,
그놈이 얼마나 계획이 무서우며 그 지역엔 돌 열자 모래사자 열사 지역이 따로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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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태양만 쪼이게 되면 불이 막 올라오는 지역이 있어요.
예,
아, 그 밑에다 장치했는데 거기다 폭탄 던지고 뭐 핵을 던지면 소용이 있어요?
예,
모래사장에 폭탄 가지고 뼈 뽀족한 수가 있다던데?
예,
저런 철부지 애들이. 그럼 지금 후세인은 이놈들이 얼마나 물자 많은가 앉아 기둘루냐.
예,
손에 누가 보는 거예요?
음,
그 모래사장에 자꾸 갖다 퍼부어봐야 뭐 할 거예요? 그게 현실이에요.
예,
그 전에 그 존슨이라는 애가 세사의 천치인데 그것도 그 당시는 또 현실이고 오늘은 지나간 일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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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도 그런 일이 또 와.
예.
또 오는.
부시 재판이, 예,
이게 지금 부시란 천치가 바로 후세인 데려다 재판에 회부시킬 것처럼 큰 소리를 하는 게 얼마나 천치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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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김일성이가 부이불로 호랑막 잡아가는 놈 있잖아요.
예,
그것도 재판에 회부시키지 못해.
예, 예, 예,
과거 있었잖아요. 지금도 김일성이 부시 대통령 쏴 죽인다고 어디가 재판에 회부할 힘이 있나?
예,
그런 놈들이 살고 있어요. 그 속에서 또 춤추는 이 한국은 더 우습지 않아?
음, 음, 음.
얼마나 천치고.
1호 군인 보내고, 예,
그거 지금 아니 존슨 때에도 국군 보냈잖아요.
예, 예, 예.
거기에 따라다니면 또 같이 춤을 추는데 그게 한국이야.
월남, 예, 예,
일본 놈들은 얼마나 남하에 많아요. 국민 자체가.
예,
근데 우리는 국민들이 뭐 짤소리도 안 하고 따르지 않아요?
예, 예.
이게 지금 우리 현실이죠.
음, 음. 미국은 지금 반전운동, 뭐, 데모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것도 뭐, 예,
내가 지금 함양이라고 하면 이 두메산골에서 큰 사람은 그저 개 같은 시장에가 볼면서 봤는데 이건 한 푼 값이 나가는 인간이 없어. 여기가 보면.
예,
내가 여기 40년이었잖아.
아, 예,
참 한심한 작자들이 사는 곳이라.
예,
그래도 여기 산수가 좋기는 또 제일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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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살아보니 알잖아요. 얼마나 산수가 좋아요.
예, 예,
산 좋고 물 좋고. 그러면 공해도 좀 적을 거 아니요?
예,
그리고 또 앞으로 핵이 여기에 쏟아져도 함양에도 누굴 보고 핵을 던지겠어요?
음, 예,
그게 좀 낫지. 아무 면에 봐도. 어차피 시간은 와요.
예,
저 후세인 이놈이 이제 어느 정도까지 미국을 괴롭히면 그때 미국 놈들이 정신 못 차리는 시간이 오면 김일성이 그 시기를 만나 기다리고 있잖아요.
예, 예,
저기 지금 죽어서면 좋은데 죽으면 그 아들놈이 또 뭐 가만히 있겠어?
음, 예, <laughs>
우리한텐 신복지환이라는 옛날 병서에 있는 그 자리요.
예.
거긴 지금 신복지환인데 병서의 순망치한인데 미국 놈이 저걸 지금 곤욕을 치르면 거기서 없어지는 거 우리가 먼저 없어져요. 할 수 없는.